안녕하세요. 시험 문제 출제 시 문항번호를 순서대로 손쉽게 입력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시험 문제를 내다가 원래 있던 숫자가 갑자기 사라져서 하나하나 숫자로 입력하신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잘 나오던 숫자가 사라지면 당황하지 마시고 1번이나 2번 뒤에 커서를 옮겨두고 Alt 플러스 C를 눌러보세요. 창이 뜨면 세 번째 칸 클릭하고 복사를 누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문항번호를 넣을 문장을 드래그한 후 다시 Alt 플러스 C를 누르시면 됩니다. 중간에 문장을 입력하거나 문제를 수정하거나 순서를 조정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팁입니다. 문항번호가 필요 없을 때는 문장 맨 앞에서 백스페이스 키를 누르시면 순서가 사라집니다. 엔터를 치면 숫자들이 계속 나오는데 지시 문항 아래에 보기를 넣고 싶으시면 Shift Enter를 누르고 하면 됩니다. 등록한 상용구 문구를 넣으면 한 개의 문제 형식이 마무리됩니다. 다시 그냥 엔터를 치면 이어서 숫자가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모양복사 단축키 Alt 플러스 C는 한글 프로그램에서 활용도가 높은 팁이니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시험 문제 출제의 힘듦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 싶은 연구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.